필수구문 세 번째 시간, 오늘부터는 비교 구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비교 구문은 기본적으로 원급 비교와 일반 비교 그리고 최상급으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2시간에서 3시간에 걸쳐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급 비교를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비교 구문을 공부를 하시게 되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핵심 사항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비교급을 공부했을 때는 이것만 머리에 기억을 남겨두시면 된다. 또는 이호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된다는 이야기겠죠. 첫 번째는 형태입니다. 영어에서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빨리 형태를 익혀두시는 것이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형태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아, 이 형태를 봤을 때 얘는 이런 형태다, 어떤 구문이다, 이런 것들이 잡히는 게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때 강조 구문의 형태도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러면 일단 일반 비교를 가지고 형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어가 오고요. 뒤에 비동사가 보통 비동사가 옵니다. 비동사가 오고 뒤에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 er을 보통 붙이죠. 또는 more 원급, 이음절어 이상인 경우에는 more most로 비교 최상 급변화시키니까 more 뒤에 형용사 부사의 원급 그리고 than 그 다음에 비교 대상, 이런 형태가 일반 비교급의 형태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보실 것은 나중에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일반 비교에서는 반드시 비교 대상 앞에, 비교 대상 B 앞에 than이 오더라. 이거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되고, 거꾸로 말씀을 드리면 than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than 앞에는 반드시 비교급의 형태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형태고요. 두 번째는 병렬 구조입니다. 병렬 구조란 말은 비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비교 대상이 동일한 것들을 비교를 해야겠죠. 그래서 위의 형태에서 보시게 되면 주어를 A라고 했을 때 주어는 B보다 더 비교급 하다니까 주어와 B, 비교 대상이 비교되는 거죠. 따라서 A와 B의 형태가 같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사면 부정사, 동명사면 동명사, 구면 구, 절이면 절, 이런 형태가 같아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수능에 굉장히 출제가 잘 되죠. 병렬 구조에 관련돼서는 출제 빈도가 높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관용적이란 말을 쓰게 되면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사용되는 거니까 토를 달 필요 없고 그냥 외워두시면 나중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외우지 못하면 나중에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외워두시는 게 좋고, 특히 비교급에서 나오는 관용적인 표현들은 주제문에 가까운, 즉 강조의 의미로 사용될 때 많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익혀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원급 비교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원급 비교의 형태는 주어 뒤에 be동사 다음에 as 원급 as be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원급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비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애가 쟤보다 뭐 해, 그러니까 그 명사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명사나 동사를 설명하기 때문에 보통 이 원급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와 부사의 원급을 말합니다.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형용사가 올 거고요. 동사를 수식할 경우에는 이 원급 자리에 부사가 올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출제가 잘 되는 것도 as 원급 as 이 자리에 이 원급 자리가 형용사입니까 부사입니까 라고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니까, 아, 해석을 해서 이 원급이 누구를 수식하느냐, 주어를 수식하면 형용사, 동사를 수식하면 부사라는 거 꼭 필기를 해 두시기 바라고, 여기서 형태가 아, 주어는 B만큼 원급하다 해석은 이렇게 되고, 당연히 병렬 구조에서는 주어인 A와 뒤에 있는 B의 형태가 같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게 되면요. Curiosity is as important as intelligence. 호기심은 intelligence, 지능만큼 중요하다. 해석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as 원급에서 important가 형용사의 원급으로 왔습니다. 원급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의 형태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해석상 방금 설명드렸듯이 호기심이 지능만큼 뭐하다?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지능이 중요하다. 다시 말하면 원급 important가 curiosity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 important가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밑에 예문을 보시게 되면 She is as pretty as Jenny 이렇게 돼 있죠. 그녀는 제니만큼 예쁘다 이런 말인데 병렬 구조상 she와 Jenny죠. 그런데 뒤에 Jenny is pretty를 다 쓰셔도 됩니다. 다 써도 상관없는데 보통은 앞에 공통관계니까 생략이 되겠죠. 또는 Jenny is까지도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냥 다 생략 가능한 것들은 영어에서는 생략하니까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되고, 어쨌든 A가 she고 B는 Jenny니까 명사 명사 병렬 구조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 눈에 아마 보이실 겁니다. 다음에 동사를 수식하는 어떤 예문을 보시게 되면 아, 그때는 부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원급 비교의 부정형입니다. 부정형은 당연히 be동사의 부정형이니까 be동사 뒤에 not을 쓰겠죠. 그렇죠. 그게 어려워서 지금 이걸 따로 내놓고 있는 건 아니고요. 부정형이 될 때는 원급의 기본형인 형은 as 원급 as인데 이 앞에 as가 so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지금 부정형을 따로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게 되면 being ignorant is not so much as a shame as being unwilling to learn. 벤자민 프랭클린이 한 이야기네요. Being ignorant, 무지한 것은 not so much A as B, B만큼 부끄러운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이거든요. Being unwilling to learn, 학습을 하고자 하지 않는, 학습하기를 꺼리는 것만큼 a shame, 부끄러움, 창피스러운 것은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Not so much A as B는 아마 뒤에 관용적인 표현에서 나올 건데 not so much A as B는 A라기보다는 오히려 B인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being ignorant, 모르는 것이, 무지한 것이 shame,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뭐만큼? Being unwilling to. unwilling은 뭐뭐 하기를 꺼리다라는 뜻이거든요. 배우기를 꺼려하는 것보다 부끄럽지 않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모르는 게, 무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무식한데 모르는데 배우고자 하지 않는 것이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어쨌든 부정형이기 때문에 지금 앞에 as much a shame as가 돼야 되는데 부정이니까 앞에 as를 so로 바꾸더라. 물론 뭐 as 쓰셔도 됩니다만은 영어에서 보면 부정형일 때는 항상 앞에 as를 so로 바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익혀두시면 되고, 뭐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좋은 문장 같은 경우는 그냥 문장 자체를 그냥 암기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밑에 예문을 보시게 되면요. What you get by achieving your goals is not as important as what you become by achieving your goals. 주어와 지금 비교돼서 AB가 좀 길어서 지금 이제 문장은 길어 보입니다만은 동사는 is죠. 동사는 is고 not as important as니까 A는 B만큼 중요하지 않다. 해석 이렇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겠죠. 그럼 A를 보게 되면 what you get, 네가 얻는 것, 네가 얻는 것은 what you become, 네가 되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다 이 말입니다. 공통관계로 들어가 있는 게 by achieving your goals이기 때문에 뒤에 나와 있는 by achieving your goals는 사실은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해석을 해드리게 되면 너의 목적을 achieving, 성취함으로써 네가 얻는 것은 네가 너의 목적을 성취함으로써 네가 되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 말인 즉슨 목적을 달성해서 네가 얻게 되는 물질적이든 사회적 지위적인 것 이런 것보다는 네가 그 목적을 달성함으로써 네가 변화해가는 네 존재 자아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것보다 인격적인 상태의 변화가 훨씬 더 중요하다. 제가 학생 여러분들한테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면서 말씀을 항상 드리는 게 자신의 꿈과 목적을 명확히 하고 그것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서두르거나 주변의 눈빛에, 주변의 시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고 그렇게 됐을 때 변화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부정형은 as 원급 as고 앞에 not을 붙이더라. 이때 앞에 부정형이 될 때는 앞에 as를 so로 바꾸는 경향이 많더라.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원급 비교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비교에서는 사실은 꼭 보셔야 되는 형태인데, 첫 번째, 앞에 나와 있는 명사의 반복을 피할 때는 단수형일 때는 that, 복수형일 때는 those를 쓰셔야 됩니다. 이것은 사실은 이제 영어가 반복을 피하기 때문에, 반복을 피할 때 대명사를 쓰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94학년도 수능 1차 때부터 계속 등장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익혀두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앞에 나온 명사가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입니다. 이 자리에 this나 these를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정리를 해 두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배수사인데요. 배수사라고 하는 것은 몇 배를 표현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배수사는 뒤에 비교해서도 제가 한 번 더 언급드리겠습니다만은 배수사는 반드시 어순의 문제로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단어의 순서 배열이죠. 그래서 배수사는 어떻게 표현이 돼야 되냐면 몇 배, 즉 x times 뒤에 as 원급 as의 형태로 들어가서 뭐뭐만큼 몇 배 원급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즉 x times as 원급 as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위치가 섞이게 되면 틀린다라는 거 꼭 정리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밑에 예문 보겠습니다. The chances of my winning are as small as those of his. 내가 승리할 가능성들은 그가 승리할 가능성만큼 적다. 해석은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those입니다. 이때 those가 받는 것은 앞에 있는 명사 chances를 받고 있기 때문에 chances가 복수형이므로 복수형 those가 왔다. 이 자리에 that이나 this나 다른 형태가 오면 전부 틀리게 됩니다. 그 다음 The population of China is about 8 times as large as that of Japan. 이렇게 되어 있죠. 중국의 인구는 일본의 인구만큼 8배 정도 크다. 해석은 이렇게 되는데요. 이 문장은 사실은 두 개를 보셔야 됩니다. 일단 배수사 형태를 보시게 되면 8 times as large as, 즉 몇 배 as 원급 as죠. 그래서 뭐뭐만큼 8배나 large 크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 앞에 명사, 즉 population을 받기 위해서 단수니까 뒤에 that이 왔다라는 거. 뒤에 that of를 생략하게 돼서 시험 문제 출제가 잘 됩니다. 우리말로 하게 되면 중국의 인구는 일본보다 8배만큼 크다. 우리는 국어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한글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함축적 의미를 전달할 수 있지만 영어는 그렇게 쓰시면 틀립니다. 아까도 제가 강조드렸듯이 비교급에서는 비교하는 것과 비교 대상의 병렬 구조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중국의 인구와 일본의 인구, 즉 비교 대상이 같아야 하므로 population이 단수니까 반드시 that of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 정리를 잘 해주시고요. 지금 여기에 두 가지 나와 있는 것들은 굉장히 시험에 출제 빈도가 높기 때문에 꼭 잘 익혀 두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요. 원급 비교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관용적인 표현들을 몇 개 볼 건데요. As 원급 as possible이죠. As 원급 as possible은 가능한 한 원급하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가능한 한 원급하게. 그런데 이때 possible은 할 수 있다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두 단어로 고치게 되면 주어 can으로 써버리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possible의 반대말인 impossible이 오게 된다면 주어 can이 아니라 주어 cannot이 되겠죠. 그래서 as 원급 as possible은 가능한 한 원급하게라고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not so much as 삐리리. 그러면 해석은 삐리리조차 하지 않다, 삐리리조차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not so much A as B죠. A라기보다는 오히려 B. 앞에 벤자민 프랭클린의 예문에서 나왔었죠. 빨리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오히려 B. 요것이 나중에 형태가 변화합니다. Not A so much as B나 B rather than A로 변화하기 때문에 일단 이것을 빨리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친구들한테 동의어가 많고 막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였죠? 처음 나왔을 때 그 첫 번째 하나를 잘 익혀두라. 그거를 빨리 외워라. 그러면 나중에 변화형이나 동의어들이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인데요. A as well as B죠. 이것은 B뿐만 아니라 A도 역시 뭐 이것은 사실은 나중에 상관 접속사에서 다시 보실 겁니다. Not only but also B와 같은 의미로 우리가 as well as를 쓰기 때문에 그때 보겠지만 형태상 지금 원급 비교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써두고 있는 겁니다. A as well as B, B뿐만 아니라 A도 역시. 해석은 as well as는 뒤에 거부터 먼저 해주는 것이 원칙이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관용적 표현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빨리 익혀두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보셨던 그 관용적 표현들의 예문만 하나씩 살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He ran as fast as possible. 그는 가능한 한 빠르게 달렸다. 그래서 여기 이때 fast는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입니다. 해석을 다시 해볼게요. 그는 가능한 한 빠르게 달렸다. 즉 이때 fast, 원급 fast가 수식하는 게 동사 ran이죠. 그래서 이때 fast의 품사는 부사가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는 게 fast는 품사가 형용사, 부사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fastly, ly를 붙이는 그러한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as 원급 as 앞에 복습하면 원급 자리에 형용사나 부사를 다 쓸 수 있는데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형용사, 지금처럼 동사를 수식하게 되면 부사를 써야 한다는 거. 그리고 possible은 가능한 한이니까 여기서는 he can이 아니라 ran이 과거형이므로 he could로 바꿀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she can't so much as read her own name. 그녀는 그녀 자신의 이름조차 read, 읽을 수가 없었다. Not so much as 삐리리, 삐리리조차 하지 않다. 삐리리조차 없다였죠. 그러니까 she can't so much as read her own name. 그녀는 그녀 자신의 이름조차 읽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될 거고요. She is not so much a poet as a novelist. 그녀는 poet, 시인이라기보다는 novelist, 소설가이다. 그래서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오히려 B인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이죠. He likes to watch movies as well as listen to music. 그는 음악을 듣는 것만큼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A as well as B에서 as well as 뒤에 거 먼저 해석한다는 거. 그래서 그는 음악을 듣는 것만큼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 해석은 이렇게 되고요. 실제 as well as 해석은 앞에서 뒤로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혹시나 학교에서 해석을 써야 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as well as는 뒤에 거부터 먼저 해석한다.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비교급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원급 비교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두시면 다음 시간까지 연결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